경기도 수원실내체육관이 뒤흔들린 순간 관중석의 함성은 단순한 응원이 아니라 하나의 폭발이었다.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이 코리아 오픈 결승 무대에 선착했다는 소식은 이미 배드민턴 팬들의 가슴을 뛰게 만들었다. 그러나 그 과정은 단순히 승리로 끝나지 않았다. 초추웡의 부상, 안세영의 냉정하면서도 따뜻한 손길, 그리고 코트 위에서 피어난 인간적인 드라마가 있었다. 안세영은 준결승에서 태국의 강호, 세계 6위 폰파위 초추웡과 맞섰다. 한 게임 초반부터 두 선수는 한치 양보 없는 랠리를 이어갔다. 초반은 숨막히는 접전이었다. 10대 8로 앞서 나가던 안세영이 연속 실점을 허용하며 10대 12로 역전을 당하는 순간 체육관 안은 일순간 긴장으로 얼어붙었다. 그러나 여기서 진짜 1위의 강함이 드러났다. 1-8에 1-8의 위기 상황에서 안세영은 특유의 빠른 풋워크와 예리한 드롭샷으로 연속 득점에 성공. 팬들의 함성은 천장을 뚫을 듯 쏟아졌다. 21대 19로 첫 게임을 따냈다. 시작과 동시에 8점을 연속으로 몰아친 안세영은 상대를 무력화시켰다. 두 게임은 말 그대로 압도였다. 초추웡은 급격히 흔들렸고 결국 종아리 부상으로 코트에 주저앉았다. 순간적으로 경기장은 정적에 휩싸였다. 하지만 안세영은 그 어떤 승리보다 값진 장면을 만들어냈다. 쓰러진 초추웡을 향해 다가가 손을 내밀고 일으켜 세운 것이다. 이 장면에서 쏟아진 관중들의 박수는 단순한 승부의 결과를 넘어 스포츠맨십이 무엇인지 증명하는 순간이었다. 이로써 안세영은 결승 무대에 올랐다. 상대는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 배드민턴 역사에 길이 남을 맞대결이 예고됐다. 두 선수의 상대 전적은 14승 14패. 그러나 올해 들어 세 차례 맞붙은 경기에서는 모두 안세영이 승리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지금의 안세영은 단순히 기술적 우위가 아니라 심리적 우위까지 점하고 있다라며 야마구치가 전성기의 끈질김을 보여주더라도 안세영의 현재 폼을 뚫기란 쉽지 않을 것이라고 분석했다. 이번 코리아 오픈은 안세영에게 또 하나의 역사적인 기록을 남길 수도 있다. 이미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 일본 오픈, 중국 마스터즈 등 시즌 7회 우승을 차지한 그는 코리아 오픈까지 제패한다면 시즌 8관왕이라는 대기록을 세우게 된다. 팬들은 이를 두고 안세영의 시대가 열렸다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남자 복식에서는 김원호 서승재 조가 또 다른 드라마를 썼다. 일본의 호키 다쿠로 코바야시 유고조를 맞아 단 39분 만에 2대0 완승을 거두며 결승에 올랐다.
경기 내내 빈틈없는 호흡과 빠른 전환 플레이로 상대를 압도한 두 선수는 결승에서 인도네시아의 강호 파자르 알피안, 마하바드 쇼히불 피크리조와 맞붙는다. 전문가들은 올 시즌 무려 7승을 기록 중인 김원호 서승재조가 이번에도 정상에 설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내다봤다. 여자 복식에서는 김혜정 공희용 조가 한국 팬들을 또다시 열광시켰다. 백하나 이소희 조와의 코리아 더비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2대1로 승리, 결승에 진출한 것이다. 2-1에 1-9, 1-9에 2-1, 2-1에 1-4. 스코어가 말해주듯 이 경기는 단순한 승부가 아니라 정신력의 대결이었다. 결승에서는 일본의 이와나가 린 나카니시키의 조와 맞붙는다. 팬들은 이대로 한국 배드민턴이 남녀 단식, 남녀 복식 모두 휩쓸 수 있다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현장의 팬들도 뜨겁게 반응했다. 한 중년 팬은 안세영은 단순히 경기를 이기는 선수가 아니라 인간적인 매력으로 팬을 사로잡는다. 오늘 초추웡을 일으켜 세우는 장면에서 눈물이 났다고 말했다. 또 다른 팬은 야마구치와의 결승은 사실상 세계 최강자 결정전이다. 이 경기를 보기 위해 전국에서 모여든 팬들이 있을 정도라며 열기를 전했다. 전문가들도 입을 모은다. 스포츠 평론가 박진수 씨는 안세영의 플레이는 전형적인 한국식 배드민턴의 진화된 형태다. 탄탄한 수비를 바탕으로 공격 전환 속도를 높이며 상대의 허점을 파고드는 냉정함까지 갖췄다. 현재 세계에서 안세영을 제압할 수 있는 선수는 사실상 없다라고 평가했다. 반면 일본 배드민턴 전문가 다카하시 히데오는 야마구치는 경험과 근성을 갖춘 선수다. 상대 전적에서의 균형은 절대 무시할 수 없다. 결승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혈투가 될 것이라고 내다봤다. 팬덤의 분위기는 이미 뜨겁다. SNS에서는 안세영 시대, 배드민턴의 김연아, 결승은 반드시 직관 간다는 글이 쏟아지고 있다. 특히 젊은 팬들은 안세영은 단순한 스포츠 스타가 아니라 우리의 자부심이라며 영웅 탄생의 순간을 목격하려는 열망을 드러내고 있다. 개인적으로 이번 경기를 지켜보며 느낀 것은 단순하다. 안세영은 단순히 코트 위의 강자가 아니다. 그녀는 스포츠가 가진 가장 순수한 가치를 몸소 보여주는 선수다. 기술과 승부는 물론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와 팬을 향한 따뜻한 미소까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세계 1위의 자격이 아닐까. 한 팬의 목소리가 모든 것을 압축한다. 팬들의 기대는 결승을 향하고 있다. 우리는 단순히 우승을 바라는 게 아닙니다. 안세영이 보여주는 그 순간, 땀방울 하나하나가 우리의 자랑이자 감동입니다. 이번 결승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역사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승 무대가 기다린다. 두 라이벌의 맞대결은 단순한 결승이 아니라 배드민턴 세계를 흔들 세기의 대결이다. 안세영과 야마구치 아카네.